자, 이십이 번 봅시다. 에이 원 일 일, 일 일, 영 이, 마이너스 이, 영. 그 종이에는 잘, 화면에 잘 안 보일 수도 있어. 여러분 책에 그 표지 격자 보이시죠? 영, 마이너스 이, 삼, 일. 그러니까 여기서 봐봐. 원점에서 봐봐. 원점에서 기울기가 일이야, 여기가. 그 다음에 요 기울기는 마이너스 일이고, 또 여기서 일만큼 가서 x축하고 만날 때까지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만큼, 그 다음 또 일만큼 세 칸. 이게 세 칸, x좌표, y좌표가 삼 증가한 건 규칙이 잘 봐. x좌표, y좌표가 여기서 원점에서 처음 에이 원으로 이만큼 증가해. 일만큼, x좌표 일, y좌표 일만큼 커져. 왼쪽으로 x좌표 일 줄고 y좌표 일 늘어. 규칙이 있는데 두 칸이야, 두 칸. 격자 기준으로 대각선 두 칸, 대각선 두 칸, 그 다음 대각선 세 칸, 대각선 세 칸, 대각선 네 칸, 대각선 네 칸, 그 다음 대각선 다섯 칸, 다섯 칸, 여섯 칸, 여섯 칸, 이런 규칙으로 계속 가는 거야. 그래서 모든 선분의 길이 어디서 딱 끝이다. 이게 계속 가지 않고 에이케이라는 지점에서 끝나는데 모든 선분의 길이 합이 삼백팔십 루트 이래. 자, 그럼 요 첫 번째 요 한 칸짜리 선분 있잖아. 한 칸짜리 선분의 합이 루트 이야. 그쵸? 그러니까 루트 이 두 번, 두 칸짜리 선분의 합이 이 루트 이야. 이 루트 이 두 번, 이렇게 삼 루트 이 두 번, 이렇게 가거든. 이렇게 쭉쭉쭉쭉쭉 가면 어, 결국은 근데 이게 이게 어 뭐 마지막 몇 루트 이까지 있다고 해봅시다. 뭐 n 루트 이까지 두 번 이렇게 더해져 있다고 해봐. 그럼 이걸 다 더하면 두 배 일, 이, 점점점 n의 루트 이 이렇게 계산한 거고, 걔가 n, n 플러스 일 루트 이 이렇게 계산한 거. 그러면 n, n 플러스 일이 딱 삼백팔십이 돼야 될 거 아니야. 그치? 모든 선분의 길이 합이 삼백팔십 루트 이일 때니까. 다시 전체 화면 모드로. 그럼 이건 잘 풀면 되지 않나? 십구 곱하기 이십이, 그 소인수분해도 차, 이, 이, 이 차 방정식 풀 수도 있지만 찾아집니다. n이 십구예요. 그래서. 근데 n이 십구라는 건 있잖아. 이게 전체 항, 전체 항이 그럼 여기까지 서른여덟 개를 더해야 된다는 건데. 그쵸? 그러니까, 음, 아, 그냥 서른여덟 번째 점, A의 삼십팔 번째 점이 영, 몇 되는 요 숫자를 찾는 건데, 우리 짝수인 점들을 좀 볼까? 짝수인 점이 y좌표가 이렇게 들어가. 여기 이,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사, 마이너스 사, 육, 마이너스 육 이렇게. 즉 짝수인 지점이 이 마이너스 y좌표만 사, 마이너스 사, 육, 마이너스 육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서른여덟 번째 점이라는 건 이렇게 해가지고 열아홉 번째를 찾고 있어요.
그렇죠? 서른여덟 번째 항이라는 건 열아홉 번째 짝수니까. 열아홉 번째 짝수는 그럼 홀수 번째 애들을 관찰해야 되겠네. 그치? 이렇게 홀수 번째, 열 번째 홀수 찾으시면 되거든. 그러니까 이제 이십이 답일 겁니다. 열 번째 홀수 써보시면 돼요. 여기서부터 이, 사, 육 이렇게 해가지고 열 번째 홀수 쓰면은, 열 번째 숫자를 쓰면은 딱 이십이 나올 거예요. 그쵸? 이런 식으로 규칙을 파악을 해서 찾, 찾는 거지. 일단 막 노가다로 착착착착착 이렇게. 물론, 물론 나는 이런 규칙들을 이렇게 맨날 맨날 찾다 보니까 좀 더 그냥 빨리 찾아지는 거야. 봐봐, 나는 그냥 문제가 이, 사, 육 이렇게 가는, 이, 사, 육, 팔 이렇게 가는 숫자의, 숫자의 열 번째를 찾아야겠다라는 생각. 은 그럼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 이엔이고요. 거기다 십 집어넣어서 이제 이십입니다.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는 거죠. 이해되셨나요? 뭐 별거 없어. 그냥 규칙 관찰하는 거야. 규칙. 일단 첫 번째, 몇 가지 더해야, 몇 번째 항까지 길이를 더해야 그게 삼백팔십 루트 이가 되는지부터 잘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풀이 끝.